일상 속 경제를 실험하듯 끄적여보는 연구소, 여기는 끄적랩입니다. 생활 속 트렌드를 대신 발로 뛰며 전해드릴 건데요. 오늘의 연구 주제는 바로 편의점입니다. 우리 모두 하루에도 몇 번씩 드나드는 생활 필수 공간이자 새로운 소비 실험이 가장 빨리 이루어지는 공간이죠. 무슨 얘기냐고요? 여러분, 왜 이런 경험 있으시죠? SNS에서 난리 났던 신상 디저트를 겨우 찾아 먹었는데 몇 달 뒤 가보니 자취를 감춰 아쉬웠던 적이요. 반대로는 무심코 집어든 편의점 도시락이 어느새 점심의 주력 메뉴로 자리 잡은 적도 있죠. 편의점은 이렇게 매출액이나 소셜 언급량처럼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시간으로 성공과 실패를 가려내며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 간답니다. 요즘은 이색 상품이나 콜라보 상품을 찾으러 일부러 편의점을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바로 이런 수요를 잡기 위해 편의점은 발빠르게 움직이는 거죠. 저희 끄적랩 팀에서도 요즘 내돈내산으로 직접 구하러 다니는 핫한 아이템이 있는데요. 바로 말차코어 열풍. 글로벌 트렌드로 편의점을 접수한 말차 디저트가 언제 또 사그라들지 몰라 열심히 편의점을 도는 중이랍니다. 딱 그곳에서만 파는 상품을 구하기 위해서 일부러 해당 편의점을 찾는 수고를 마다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매달 수십 종의 PB 상품이 쏟아지지만 이게 다 성공하는 것만은 아니잖아요. PB 상품 중 다수가 한 차례 열풍에 휩쓸려 반짝하다가도 단기간 내에 사라지기도 하고 장기간 생존율이 낮은 것도 사실이니까요. 소비자가 외면하면 바로 아웃. 반대로 반응이 폭발하면 순식간에 전국에 빠르게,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작은 아이디어를 빠르게 시험하는 것. 편의점은 스타트업 방식의 실험 정신이 가장 잘 드러나는 무대 아닐까요? 그리고 편의점들은 또 다른 실험들도 멈추지 않고 있어요. 1,000원대 초저가 PB 상품을 잇따라 내놓으면서 치솟는 물가 속에서 마트와의 경쟁에도 뛰어들고 있고요. 최근엔 배달도 하면서 다양한 생활 서비스를 앞세워 그야말로 생활 인프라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니까요. 편의점은 단순한 가게를 넘어 그야말로 소비자 행동 실험실로 진화하고 있답니다. 이 실험 정신은 국경도 넘고 있는데요. GS25는 베트남으로, CU는 몽골, 말레이시아, 카자흐스탄으로, 세븐일레븐은 유럽과 남미로 뻗어나가고 있죠. 특히 케데헌으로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K-푸드 열풍과 맞물려 삼각김밥과 불닭볶음면 같은 메뉴는 현지인들의 간식 필수템이 됐습니다. 편의점이 곧 K-푸드 수출 플랫폼이 된 셈인 거죠. 여러분은 요즘 편의점에서 어떤 상품을 자주 찾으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편의점 최애템을 알려주세요. 작지만 치열한 실험장이자 글로벌로 뻗어나가는 도전 무대가 된 편의점. 실패를 빠르게 인정하고 성공을 과감히 확대하는 태도. 편의점에서 찾아볼 수 있는 기업가 정신의 핵심 아닐까요? 일상 속 경제를 새롭게 끄적이는 실험실 끄적랩. 다음 편에서 만나요.